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십사 장 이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깨어있는 자란 제목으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셨죠?
네.
성전이 뭐 하는 곳입니까?
예배.
성전이 제사하는 곳이에요. 예, 하나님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전에 가는데 그냥 가요? 아니에요.
짐승 가지고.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며 짐승을 가지고 짐승을 죽여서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죠. 성전이 이제 끝이 난다고 예수님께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세상이 끝난다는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언제 예수님 그러한 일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오늘 말씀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는 그날이 언제인지 안다고요? 모른다고요?
모른다.
읽어보면 그날이 언제일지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해요. 하늘, 하늘의 천사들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네, 몰라요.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만.
그러기에 오늘 제목이 깨어있으라입니다. 깨어있으라는 말을 오늘 읽은 말 중에서 몇 번 반복해요? 혹시 여러분 읽어보셨어요? 얼른 찾아보세요. 몇 번을 깨어있으라고 하는가? 찾으셨나요?
세 번.
네, 틀렸습니다. 깨어있으란 말은 네 번을 반복하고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중요한 이야기는 한 번 더 이야기해줘. 근데 오늘 깨어있으란 말은 네 번이나 해요.
네 번.
우리가 알아두어야 할 것이 뭐냐면은 종말이 어느 때에 일어나는지 관심을 가지란 말이 아니에요. 우리들은 종말이 어느 때에 일어날까 관심을 갖죠. 책들도 많이 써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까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까? 이것을 관심에 가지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언제 예수님이 오고 언제 종말이 끝나? 그 사람들이 시월 이십팔일에 막 찾아들어요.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예요. 그날이 언제인지 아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때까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가 중요해요.
그 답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그 답이 오늘 뭐예요? 제목이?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우리가 할 일이 뭐라고요?
깨어있으라.
우리가 종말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은 끝이 있어요. 영원한 나라는 없습니다. 나라들도 세워졌다가 망하는 것이 상당히 많아요. 또 뭔가 있다가 다 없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종말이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종말이 있는 삶을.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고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네, 이건 비유입니다. 주인이 고난을 맡기고 타국으로 갑니다. 그런데 주인이 가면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돌아오게 돼 있어요. 타국에서 돌아온 날이 언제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인은 돌아온다고요, 안 돌아온다고요?
돌아옵니다.
한 시간 있다 돌아올 수도 있고, 한 내년에 올 수도 있고, 백 년 후에 올 수도 있어요. 어찌됐건 주인은 돌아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네, 깨어있다는 말이 뭐예요? 늘 주인이 옆에 있는 것처럼 살아란 말이에요. 주인이 옆에 있으면 우리가 뭘 함부로 해요, 안 해요?
아니요.
함부로 못 하겠죠. 이것이 코람데오의 삶이에요. 신학교 교회를 하면 이제 신학생들이 배우면 코람데오라고 배워요. 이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사나요? 그런데 말을 함부로 해요. 목사가 여러분들의 말을 함부로 하고 여러분들이 목사님께 말을 함부로 해요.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면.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알면 좋겠지만은 성경은 그것에 관해서 말씀해요, 안 해요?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뭐예요? 눈으로 보기에는 종교행위예요. 오늘 뭐예요? 주일이라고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예배드리죠. 이렇게 눈으로 보기에는 종교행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종교행위 이전에 신앙이 생활로 나타나야 해요.
아니.
신앙이 뭘로 나타나야 한다고요?
생활로.
생활로 나타나야 돼요. 교회는 뭐죠? 우리가 교회예요. 미안한 말이지만 여기가 교회가 아니에요. 여기는 예배당이에요. 우리가 교회가 모일 수 있도록 제공하는 장소예요. 이거 분명히 해야 돼요. 물론 여기다 무슨 교회 이렇게 적어놓으니까 그렇게는 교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는 교회가 우리가 교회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안식 후 첫날을 구별해서 우리가 감사로 예배를 드리죠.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지 예배 드리지 않는지, 너는 왜 예배 안 드려? 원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아, 너는 예배 잘 드렸어. 이것을 논하기 이전에 예배, 예배를 드린 사람답게 되어지는 것이 중요해요. 너는 예배를 안 드렸네. 나는 예배를 드렸는데. 너는 예배를 잘 드렸는데 나는 예배를 못 드렸네. 이것을 논하기 전에 우리가 예배 드린 사람답게 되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종말을 미리 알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좋을까요? 좋지 않을까요? 좋지 않은 게 더 많아요. 예, 정상적인 생활이 없어지게 돼요. 우리가 로또에 당첨되면은 다 좋겠다고 생각하죠. 그렇지만 로또에 당첨돼서 망한 사람이 더 훨씬 많습니다. 종말을 미리 알게 된다면 정상적인 삶이 사라져요. 언제인 줄 아니까 그렇게 살지 않겠죠. 막무가내로 살다가 그때만 잘한 척 할 수 있겠죠. 내일 지구가 멸망하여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고 한 사람이 있죠. 누구죠? 생각이 안 나나요? 스피노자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지만 우리가 종말이 언제라고 안다고 하면은 이 소리는 바보 같은 소리예요. 우리가 하루 이십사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나요? 하루가 몇 시간이죠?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이에요. 어떤 사람은 스물다섯 시간이라고 말하면 스물네 시간이에요. 정확하게 우리가 알기로는. 우리가 잠잘 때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다른 거에 가면 깜빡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리면 좋지만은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시간을 구별하여서 종교 행위를 하는 것 필요합니다. 여러분과 이렇게 기도할 때도 우리가 마음 하나님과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면은 때를 정해놓고 시간을 정해놓고 그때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거예요. 그런 그 시간에 우리는 구, 기도하고 또 우리가 착한 일하면 구원받나요?
아닙니다.
그러면 친구들과 놀면 구원받지 못하나요? 우리는 자꾸 그렇게 몰아가요.
구원받은 사람은 당연히 그 일을 하게 돼 있어요. 친구하고 논다고 해서 구원 못 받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가르치는 것 중에서 세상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몰아가는 습관이 있어요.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깨어 있다란 말은 무슨 뜻이에요? 눈을 뜨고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깨어 있는 건가요?
주인이 돌아올 것을 안다.
그러면 깨어 있다는 반대말은 뭐예요?
자고 있다.
네, 잠들어 있어요. 여러분은 잠들어 있어요? 깨어 있어요?
깨어 있습니다.
미안하지만은 여러분 눈 뜨고 여기서 말씀 듣는다 해서 다 깨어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의미를 알면. 잠들어 있는 사람은 의식이 없는 사람을 잠들어 있다고 그래요. 깨어 있는 사람은 야 오늘 내일 뭔 일 있으면 우리 이렇게 하자. 잠들어 있는 사람은 그걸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의식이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잠들어 있는 사람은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를 생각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설교를 듣죠? 근데 생각이 없어. 내 마음대로 해. 그러면 잠들어 있는 거예요. 깨어 있는 게 아니에요. 결국 깨어 있어야 한다는 말은 자기가 누구인지를 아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모든 일에 분별 있게 한다는 거예요. 분별 있게. 여기 뭐 말씀을 듣고 내 눈이 떴는데요. 나 깨어 있는데요. 자기가 누구인지를 모르고 분별이 없으면 이건 깨어 있는 게 아니에요. 간혹 우리들이 이런 말 들을까요? 교회여 일어나라 그래요. 여러분 알고 따라하는 거예요? 모르고 따라하는 거예요? 그게 깨어 있는 거예요. 교회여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요? 오시지 않는다고요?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죠?
네.
그러면 그 사실을 기준으로 삶을 사는 거예요. 아는데 그 기준으로 삶을 살지 않아요. 그러면 어폐가 있죠. 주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했는데 여러분 무엇을 붙들고 살아요? 돈을 붙들고 삽니까? 집을 붙들고 삽니까? 명예를 붙들고 삽니까? 재물을 모아서 이 땅에 화려하게 살려는 마음이 있다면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원하는 것은 이 세상이에요? 다음 세상이에요?
다음 세상입니다.
다음 세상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 세상이 기준이 아니에요. 다음 세상을 기준으로 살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말은 여러분 쉽게 말해요. 우리 인생이 몇 세라고요 요즘? 백 세 시대예요. 아, 백 세 시대 길다? 아니에요. 짧아요.
그러면 다음 세대는 뭐라고 비유하죠?
영생.
예, 영원하다고 그래요. 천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야 될 거예요? 자, 여러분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보십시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이 세상의 기준입니까? 다음 세상의 기준입니까?
다음 세상이 기준입니다.
네. 우리가 다음 세상의 기준이 아니다라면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회개해야 돼요. 회개가 뭐라고요? 돌이키는 거라고 그랬어요. 말로는 내가 회개 잘못했어요. 이게 회개가 아니에요. 생활이 돌이키는 것이 회개예요. 그리고 다음 세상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해요. 이게 세계관이에요. 이게 기독교관의 세계관입니다. 회개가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돌이키는 것.
네, 입으로만 잘못했습니다가 아니에요. 삶으로 돌이키는 거예요. 바꾸는 것이 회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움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너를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움이 안 드러나는데 우리가 잘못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가치는 다음 세상과 연결되어 있어요. 믿으시죠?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이걸 믿어요. 오늘 십삼 장은 예루살렘 멸망과 이 세상 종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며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장 일 절 이 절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네, 십사 장으로 넘어와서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 궁리를 꾸미고 있어요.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요?
자기 생각이 안 맞아요.
맞아요. 정답이네요. 자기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안 맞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들은 최고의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도 그렇죠. 자기 생각하고 동조하면은 기뻐요. 그러면 자기 생각하고 다르면 어때요? 아, 못 견뎌요. 죽을 것 같아요. 자기 생각하고 다르면.
이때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이었어요. 우리나라도 일본의 속국일 때가 있었죠?
예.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유가 없어요. 로마가 자기들을 돕게 하기 위해서 속국인데도 상당한 고난을 부여했고 자율권을 보장해 주었어요. 너희 자유롭게 해. 너희 이것은 이렇게 해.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 그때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누구죠? 대제사장 서기관이 종교 지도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들이 로마의 휘하에서 기득권을 누리려면은 백성들이 자기 말을 잘 들어야 해요. 그래야 로마에서 떨어지는 콩고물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다른 말을 해요. 예수님의 말을 들으면 해요. 자기들이 대제사장이고 서기관인데 백성들이 자기 말을 들었는데 자기 말을 안 듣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기의 입지가 흔들리게 돼요. 한마디로 말해서 찬밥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틀 있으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유월절과 무교절.
예, 유월절과 무교절이에요.
유월절과 무교
유월절 여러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네. 유월절에 사람이 많이 모이면은 민란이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우리도 무슨 행사를 하면은 사람이 많이 모이죠. 데모를 하면은 사람이 많이 모여요. 민란이 일어나면 자기들에게 유익이 없을 줄 알고 명절 기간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지 않아요. 야, 우리 명절 기간에는 예수님 좀 참았다가 다른 날 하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때요? 그 명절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얘들, 예수님은 그들보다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서 죽음을 당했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스스로 죽음을 택하셨고 죽는 날짜도 택하셨어요. 왜 하필이면 유월절일까요?
넘어가는.
음.
예, 넘어가는 거 아우 잘하고 있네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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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성경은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죠. 그게 이스라엘 출애굽 사건이에요.
출애굽이 있기 전에 뭐 어떤 일이 일어나죠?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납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열 가지 재앙 중에서 아홉 가지 재앙 때까지 듣지를 않아요. 보내줘요, 안 보내줘요?
안 보내줘요.
안 보내줘요. 말을 듣질 않아요. 그리고 모든 장자가 죽는 열 번째 재앙 직전에 뭐라고 해요? 유월절이 넘어가는 거예요. 피를 바르는 거예요. 아홉 가지 재앙은 가만히 있어도 피해갔죠. 근데 열 번째 재앙을 면하려면 어떻게 해야 했어요? 문 좌우 설주에 인방에 양의 피를 발라야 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나라 내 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를 소유했습니다. 그러면 지옥에 가려면은
예수님 안 믿으면
그대로 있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반대하고 이렇게 해서 지옥 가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양의 피가 필요하지만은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져요? 가만히 있으면 심판받게 되는 거예요. 내가 뭐 예수 믿어? 나 그냥 이렇게 살래. 그게 심판이에요. 심판. 인간은 본성상 아담의 범죄로 죄인입니다. 있는 것 자체가 지옥이에요. 근데 그 운명을 바꾸는 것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유월절에 양의 피를 뿌린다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누군가가 죽었다는 거예요. 양의 피를 인방에 바르는 것은 누군가가 죽었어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죄값이 치러졌기 때문에 죽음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것을 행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셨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 돼요. 근데 그 형벌을 예수님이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형벌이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선다고요? 안 선다고요?
씁니다.
서요. 그렇지만 정죄를 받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기초예요. 이제 그것에 감사한 사람들이 뭐로 나타나요? 네, 행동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행동에 나타나는 모인 공동체가 교회예요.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입니다. 그리고 난 혼자 예배 드릴 거야. 난 하나님 믿어. 사람이 없고 혼자라면 가능해요. 그렇지 않아요. 같이 예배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다고 했죠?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이 영원해요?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건 이 세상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아는데 여러분은 영원한 것처럼 살아가요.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식을 가져야 돼요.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